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약먹을 시간의 맷줄.
제제입니다.
네, 오늘은 상처 치료에 방해가 되는 행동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하는 행동 중에서 오히려 상처 치료를 방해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오늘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먼저 첫 번째, 지혈제를 뿌리는 것. 상처에 피가 났을 때 지혈제를 찾으시는 손님들이 많이 있는데요. 오히려 이 지혈제를 뿌리는 것은 상처 치유에 방해가 됩니다.
그리고 두 번째, 아니야.
아니요, 이미 나 있어. <laughs> 하나 더 있어. <laughs> 오히려 그 상처 분비물의 배출을 어렵게 하고 오염물질의 제거를 어렵게 합니다.
두 번째, 소독약으로 소독하는 것. 사람들이 이제 상처가 나면 이게 반드시 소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저번 시간에 다뤘듯이 우리가 소독약이라고 알고 있는 에탄올, 과산화수소 등은 상처 치유에 필요한 정상세포까지 손상을 입힙니다.
세 번째, 상처에 딱지가 생기도록 그대로 두는 것. 보통 이 딱지가 생기면은 상처의 정상적인 치유 과정이라 생각해서 그냥 건조하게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이 딱지 자체는 그 죽은 세포들과 그리고 진물이 그냥 굳어져서 생긴 거기 때문에 상처 치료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새살이 올라와서 정상세포가 예쁘게 자리 잡는데 그 이동을 방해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흉터가 생기기도 합니다.
이제 그렇다면 상처 치료를 방해하는 이 세 가지를 빼고 어떻게 제대로 상처 치료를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, 지혈. 피가 나는 부위를 멸균 거즈나 깨끗한 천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꾹 압박하여 지혈해줍니다. 만약 이 시간이 지나도 지혈이 되지 않으면 병원에 가보는 것이 좋습니다.
두 번째, 세척. 지혈이 되고 나면 흐르는 물이나 식염수로 상처가 난 부위를 깨끗이 세척해 줍니다.
세 번째, 드레싱. 세척이 끝나고 나면 외부로부터 감염을 막아주고 딱지가 생기지 않도록 습윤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습윤밴드를 상처 부위에 붙여줍니다.
이 수분밴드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이제 다음 약 먹을 시간에 이 수분밴드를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시간에 만나요!
약 먹을
<laughs>